지금 가르쳐 주신 분이 오늘 파트너신가 보죠?
그렇죠?
아, 제가 제일 못하는 것 같아요. 언니 원래 이거 했었잖아요, 발레 같은 거.
보통 연습 때 충실히 잘 안 하는 분들이
그래도 1년이 어디야.
네.
다른 사람 연습하는 거 보면서 감나라 대추나라예요.
<laughs>
지금 저러고 있을 시간이 없거든요.
저랑 비교도 안 돼.
오, 옆에서 남규리 씨가 스트레칭을 하니까.
남규리 씨. 어.
아니야. 아, 못 보겠다.
아이고.
라틴 댄스의 결정판, 정열의 화신, 잠시도 눈을 뗄 수 없는 긴장감이 도는 참가번호 3번 가인입니다. 파소도블레.
네, 이 파소도블레라는 춤은 투하는 장면을 묘사해서 만든 춤인데요.
와.
이 평소에 가인 씨 이미지하고는 틀리게 아주 강한 이미지를 볼 수 있겠습니다.
네.
음악이 귀에 이거요.
네.
아,
이 음악은 스페인의 민요를 여러 곡을 이어서 만든 곡이기도 하고요. 자, 지금 이 파소도블레를 할 때는 발로 강하게 이 플로어를 내리찍는 이런 동작을 할 수가 있겠는데, 파소도블레에선 가장 대표적인 에펠 동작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쿵쿵 울리네요.
네. 이 투어하는 장면을 묘사를 했기 때문에 이 플라맹고 같은 그런 리듬처럼 느낌이 보여지기도 하고요.
네.
저런 투사의 그 정열적인 모습을 볼 수도 있고요.
보통 남자분이 투사 역할을 하는 건가요?
네, 당연하죠. 그럼 소 역할을 할 수는 없겠죠.
<laughs> 네.
<laughs> 자, 남자 역할이 투하는 역할을 해주면서 마지막
네.
아, 아름답네요.
액센트 동작으로. 자, 여자는 이 투사가 가지고 있는 케이프의 역할을 하기도 하고요.
아, 네.
그리고 때로는 이 황소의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.
아, 그렇군요.
<laughs> 그래서 아주 강렬한, 라틴 댄스에서는 아주 강렬한 춤이고요. 자, 지금 했던 에펠 동작 계속 이어주고 있고요. 이 플라멩고 파트 이어지면서
어, 가인 씨 표정이 남달라요.
네, 마지막 동작까지 이어주고 있죠.
평소에 가인 씨에게선 볼 수 없었던 표정이 좀 나오고 있어요.
강렬합니다.
와우!
와우.
네, 엔딩이 아주 너무 정열적이죠?
와우!